인슐린 분비가 가능합니다. 그래서 성욕감퇴에 대한 질문을 좀 주셨는데요. 첫 번째로 집에 오면 피곤해서 아무것도 하기 싫습니다. 와이프는 그런 저를 바라보며 힘들어하고 짜증을 내고요. 또 손가락 하나 까딱하기 싫은데 와이프는 자꾸 관계를 시도하려 합니다. 제 몸에 문제가 있는 걸까요? 와이프는 자꾸 치료받으라면 난리인데 저는 문제성을 잘 못 느낍니다. 라고 또 질문을 주셨습니다. 사실은 이 남성의 성욕이라고 하는 것은 내 몸, 내 건강의 어떤 표지이시기 때문에 사실은 남성이 정상적인 성욕이 일어나지 않는다. 굉장히 또 건강에 문제가 있다는 말씀이죠. 특히 손가락 하나 까딱하기 싫다, 너무 피곤하다 이렇게 했을 때는 사실은 몸 전반적으로 기능이 떨어졌을 때 주로 이런 현상이 나타납니다. 보통 성에 대한 부분은 신장 이런 부분에 해당을 하는데, 신장이라고 할지라도 신장 자체 혼자만으로 구동되는 것이 아니라 각각 다른 장부에 영향을 받아서 함께 움직이는 것이기 때문에 손가락 하나 까딱하기 싫다 이럴 때는 주로 이제 비장, 위장을 먼저 봐주시고, 비장, 위장이 먼저 해결되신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신장으로 넘어가서 함께 이 장부의 기능을 충족시켜 주시면 아마 이런 부분이 해결이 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아내가 정력에 좋다는 음식을 다 해주는 것 같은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성욕이 자꾸 감퇴가 됩니다. 보양식으로는 한계가 있는 것인지 아니면 음식으로도 치료가 가능하신지 한번 여쭤봅니다. 라고 질문을 주셨는데요. 우리가 이제 옛날 보면은 음식 동원이라고 해서 사실은 음식에 대한 부분이 내 몸에 바탕이 되는 것은 맞습니다. 하지만 음식은 말 그대로 음식이기 때문에 특정 부분의 한계가 당연히 존재를 하겠죠. 하지만 도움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한마디로 내가 그 몸에 대한 기능 자체가 떨어지신 것이 정도가 굉장히 미약하다 이러면 당연히 음식으로 큰 도움을 받으실 수가 있겠고요. 하지만 그 정도가 깊다. 보통은 한 40대 이상의 경우에는 그런 기본적인 몸의 그 기능 자체가 떨어질 나이기 때문에 음식 하나만으로 몸에 대한 부분이 좋아질 가능성은 또 굉장히 적습니다. 그래서 음식으로도 도움을 받을 수 있으면 더 좋겠고, 하지만 특정 부분에 대해서는 분명히 치료가 들어가야 된다. 이것이 또 굉장히 중요하시고요. 보통은 일단은 신장의 양기에 해당하는 부분이 좀 줄어드신 분들은 우리가 일반적으로 부추나 이런 것을 마늘, 부추 마늘 같은 경우로 같이 도와주시면 훨씬 더 도움을 받으실 수가 있겠죠. 하지만 이제 보양식만으로는 당연히 한계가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꼭 너무 특정 부분이 심각하게 떨어지신 부분은 치료를 반드시 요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세 번째, 회사에서 큰 스트레스도 없고 특별히 신경 쓰는 것도 없는데 어느 날부턴가 성적인 욕구가 잘 들지를 않습니다. 예전에는 길거리를 다니다가도 짧은 옷을 입은 그런 여성을 보면 욕구가 생겼는데 지금은 성욕도 없을 뿐더러 내 몸조차 반응을 하지 않습니다. 양방에서 검사를 받아봐도 큰 이상은 없다고 하는데 한방에서는 제 몸에 어떤 문제가 생긴 것인지 혹시 진단이 가능한지요? 라고 질문을 주셨습니다. 제가 사실은 임상에서 가장 많이 듣는 말이 저는 별로 스트레스를 받지 않습니다. 그런데 다른 데 가면 주로 스트레스로 인한 것이다 라고 진단을 많이 해주시는데 이게 도대체 왜 그런 걸까요? 라고 말씀을 하시는데요. 사실은 환자분들은 본인이 별로 스트레스를 받지 않고 정신적인 스트레스가 없다라고 이렇게 생각을 하시는 분이 굉장히 많으신데요. 제가 이제 특히 진맥을 해보거나 하면 이런 잠재된 스트레스가 굉장히 밑에 깔린 경우가 대부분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누가 나를 특별히 힘들게 하지는 않지만 내 스스로 어떤 업무의 정확도를 기약해야 되고 또 주어진 일에 대해서 어떤 완벽주의자 성향이 있는 분들, 잘 해야 되겠다 이런 또 욕심이 많으신 분들은 본인이 스스로 어떤 그런 측면에서 잘 되지 않았을 때 본인이 받는 스트레스가 굉장히 크실 수가 있는데 이게 또 의외로 본인들이 스스로 인지가 안 되는 경우가 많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그리고 또 과거에 굉장히 스트레스를 많이 받았거나 힘들었는데 그때는 그냥 잘 지나간 것 같고 지금은 그 과거의 추억만 있고 특별한 일이 없다라고 하는 경우에도 사실은 그쪽 부분에 그때 당시에 크게 손상받은 장부의 그런 기능 불균형으로 인해서 지금까지 연결된, 그렇게 해서 병증이 늦게 나타나는 경우도 굉장히 많이 있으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원인은 스트레스이고 문제가 되는데 그것이 증상이 좀 한 몇 년 후에 발현되는 그런 경우, 그런 스트레스가 남아있는 상태에서 몸이 굉장히 좀 다운된 경우 처진 경우, 이런 경우 같이 플러스돼서 나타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이때에는 정확한 진단을 해야 아마 그 증상, 그 원인 이런 것이 파악이 될 수가 있습니다. 사실 이런 경우는 어떤 기계로 진단되어지는 부분이 아니시기 때문에 한의원에서의 진맥과 또 여러 가지 증후를 판단을 해서 나타나시는 것이기 때문에 이런 경우에는 어떤 검사에 이상이 없다고 이상이 없는 것이 아니다, 이런 사실을 꼭 알고 계시고 한의원에 오셔서 꼭 진단과 또 치료를 받으시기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지루에 대한 질문 몇 가지 주셨는데요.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 요즘 야동을 봐도 예전처럼 쉽게 흥분이 되지 않고 와이프랑 관계 시 사정 자체가 잘 되지 않습니다. 하다가 지쳐서 중간에 포기하게 되는 경우가 많은데요. 이런 것도 병인가요? 만약에 고칠 수 있으면 한방 쪽에서는 어떻게 접근이 들어가고 치료는 어떤 것을 병행하는지 궁금합니다. 혹시 한약을 안 먹고도 치료가 가능한가요? 라고 질문을 주셨는데요. 사실은 성욕 자체가 감퇴하면서 지루현상이 오는 경우, 이런 경우는 사실 흔하지는 않는데요. 보통은 지루현상 같은 경우에는 성욕 자체가 높은 경우가 훨씬 더 많습니다. 하지만 성욕 자체가 감퇴한다 이랬을 경우에는 몸 자체가 굉장히 과로하고 약해져서 올 가능성이 굉장히 높고요. 스트레스로 인한 경우에는 또 이 스트레스가 오래되어서 이 스트레스를 감당할 능력이 없는 그런 경우에 주류현상이 많이 옵니다. 그래서 이런 원인이 딱 존재를 하시기 때문에 사실은 한약을 안 드시고 치료하시게 된다고 하면 어떤 병정이 짧거나, 즉 병이 발생하신 지 얼마 안 됐거나 아니면 연령대가 낮은 경우에는 굳이 한약을 드시지 않고도 일단은 기본적으로 몸에 대한 휴식과 그런 피로 회복이 이루어진다고 하면 일정 시간 관찰을 했을 때 가능하실 수도 있는데요. 보통 연령대가 약간 있으시면서 이것이 꽤 되었다, 증상이 좀 심하다, 이런 경우에는 반드시 원인에 대한 그런 한약 치료가 들어가셔야 빠르게 치료가 되실 수가 있으니까 이거 꼭 참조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두 번째 한번 보겠습니다. 평소에 자위를 손으로 하지 않고 땅에 비벼서 사정을 하는 편입니다. 매일 자위를 그런 식으로 하다 보니까 성기 감각이 둔해진 것 같은데 그래서 그런지 여자친구와 성관계를 하게 되면 몇 시간씩 해도 사정을 하지 못합니다. 너무 스트레스 받아서 병원에 갔더니 치료법이 아직 없다라고 하는데 이 한방에서는 치료가 가능할까요? 라고 질문을 주셨는데요. 사실은 성기 자체의 감각, 피부 표면의 감각하고 지루하고는 사실은 큰 연관성은 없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제 환자분은 그렇게 연관성을 지으실 수도 있지만 사실은 그런 거와 상관성은 별로 없고요. 몸의 내부에서 오는 그런 문제로 이 사정지연증이 오실 수가 있는데, 한의학적으로 한방적으로 봤을 때는 이 사정지연증이 치료가 굉장히 빠릅니다. 오히려 조루나 이런 부분은 치료가 사실은 조금 더 기간이 걸리시는 편인데요. 사정지연증 같은 경우에는 오히려 어떤 남성 성기능 중에서도 가장 빠르게 치료되는 그런 부분이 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몸에 대한 불균형, 이거는 사실은 원인 파악이 가장 중요한데, 이 한의학적으로 봤을 때 이 몸이 허약하고 화가 올라가는 음허화왕이라든지 아니면 간에서의 생리기능이 좋지 못한 어혈과 기타 스트레스와 음주 이런 부분이 해당되는 이 간에 대한 부분으로 크게 두 가지로 나누어 볼 수가 있는데, 이것에 대한 원인 판단은 당연히 진맥을 하셔야 하는 거고, 그 정확한 판단이 이루어진 다음에 치료가 들어가시게 되면 사정지연증에 대한 부분은 정말 잘 치료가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세 번째, 지루에 조심해야 될 것, 또 도움이 될 만한 것이 있는지요? 라고 말씀을 주셨는데요. 사실은 지루의 경우에는 가장 좋지 못한 것이 바로 음주입니다. 술에 대한 부분이 우리가 몸이 허약함과 동시에 열이 올라가는 음허화왕의 경우에는 술이 특히 좋지가 못하셔서요. 술을 드시게 되면 점점 점점 이 지루에 대한 병증이 굉장히 깊어집니다. 그래서 사정지연증이 있으신 분들은 가급적이면 술은 거의 금주를 하시는 편이 좋으시고요. 그리고 또한 일반적으로 도움을 받으실 수 있는 거는 지루에 대한 것도 어떤 간에 대한 부분, 또 피로에 대한 부분이 깔려 있기 때문에 일반적으로 이제 흔히 말하는 몸에 좋다, 성적인 신장에 좋다라고 하는 구기자나 산수유 이런 것은 일정 부분 도움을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런 도움을 받으실 수 있는 부분은 챙겨주셔도 큰 무방한데 음주에 대한 부분이 가장 중요하다. 그래서 사실은 술을 계속 드시면서 어떤 사정지연증이 낫기를 바라시면 가장 말이 안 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음주에 대한 부분 특히 신경을 써서 꺼려주시는 게 가장 중요하다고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